아이 입양합니다. 삼십육 주 되었어요. 약 열흘 전에 중고 물품 거래 사이트로 유명한 당근마켓에 올라온 광고죠. 예, 구매 그 게시글이 올라왔어요. 아기가 매물로 올라왔습니다. 이십만 원의 가격을 붙여놨습니다. 원치 않았던 임신을 한 스물일곱 살의 엄마가 아기를 키울 자신이 없어가지고 올린 글이에요. 사람들이 다 보고 깜짝 놀랐죠. 놀라 자빠졌습니다. 알고 보니까 아기가 삼십육 주도 아니고 이번 달 십삼 일에 나왔어요. 그리고 십육 일에 이 광고를 올린 거예요. 아빠는 누군지도 모르고 이 엄마도 출산 직전에서야 자기가 임신한 사실을 알았어요. 준비도 없이 갑작스럽게 출산을 하고 나서 애를 보니까 너무 막막한 거죠. 자신도 없고요. 물론 이 엄마의 무지와 무책임에 화도 나지만 이 모든 것이 다 엄마 한 사람만의 잘못은 아닐 거다라고 하는 생각에 미안하기도 하고 가슴이 먹먹합니다. 무겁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것 이상의 더 놀랍고 깜짝 나자빠질 만한 일들로 가득하지요. 구십일 세 남편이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구십일 세 남편이 팔십팔 세 아내를 폭행해서 아내가 죽었습니다. 빚 때문에 고민하는 자신에게 관심도 안 가져주고 밥도 안 차려주고 자기가 주워온 폐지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도 안 하고 자고만 있다고 화가 나서 아내에게, 아내를, 아내에게 주먹을 휘둘렀어요. 빗자루를 때렸어요. 육십칠 년을 그렇게 함께 살았는데 마지막이 이렇습니다. 미국의 콜로라도의 한 요거트 아이스크림 가게 주인이 지난 거기는 시월 둘째 주일에 콜럼버스 데이라고, 콜럼버스가 스페인에서 아메리카로 이렇게 왔잖아요. 발견, 대륙을 발견하는 그때를 기념하는 날이 그 둘째 주일에 있는데 그때 <clears throat> 아이스크림을 십 퍼센트 할인해 주겠다 광고를 냈습니다. 그런데 이 광고 끝에 이렇게 썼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써놨어요. No 마스크면 십 퍼센트 할인이래요. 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글 끝에다가 성조기를 다섯 개나 붙여놨습니다. 느낌이요? 열렬한 트럼프의 지지자예요. 그동안에 학습된 문화적인 그 관성, 그것에 의하여서 마스크를 안 쓰는 게, 마스크 쓰는 게 거리끼는 거죠, 문화적으로. 그런데 그렇게 이끌려왔다고 이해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코로나 예방에 마스크만한 것이 없다는 것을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굳이 그렇게 마스크 음모론 같은 데 집착해가지고 노 마스크를 고집하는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왜 이렇게 헛된 것에 열심을 내고 버려야 할 생각에 붙들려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예들은 차고도 넘칩니다. 우리가 조금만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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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면요, 이런 이야기들은 숱하게 많이 있죠. 세상이 지금 그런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버젓이 반복적으로 더 심하게 벌어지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산에 기도하러 갔다 내려오실, 내려오셨을 때 그 산 아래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산 밑에서 지금 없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언제 오실까, 언제 오실까? 예수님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 앞에 오지요. 보세요, 예수님. 여기 내 아들 좀 봐주세요. 그러는 겁니다. 내 아들 좀 봐주세요. 내 외아들입니다. 이 아이가 귀신 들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의 증상에 대하여 쭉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이 장면이 마가복음에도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는데, 마가복음에 보면 귀신 들린 이 아이들, 이 아이에 대하여서 귀신이 이 자기 아들을 붙잡아 가지고 물에도 던지고 불에도 던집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한 힘이 그를 붙잡고 내 맘대로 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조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얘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이쪽이야. 더 강한 힘으로 그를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부리고 있어요. 그래서 붙잡힌 이 사람은 자기도 모르, 모르, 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자기 맘대로 지금 삶이 컨트롤이 안 되는 겁니다. 옆에서 그걸 보고 불쌍해가지고 어떻게 도와주려고 붙잡아 봐도요, 그가 가진 힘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귀신에게 사로잡힌 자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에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해 못할 많은 일들, 통제 불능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그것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아픈 아들, 이 귀신 들려 귀신에게 사로잡혀 아픈 이 아들과 그것을 바라보는 가슴 찢어지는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들을 살리려고 아버지가 백방으로 노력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저기 다 찾아다니다가 무엇을 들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요. 다른 귀, 사람의 귀신 쫓아내신 얘기, 쫓아낸 얘기를 들었고 다른 비슷한 병을 가진 사람 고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런데 아쉽게 지금 예수님이 안 계셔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사람들 말 들으니까 제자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무시하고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지금 오실 때까지 있었잖아요. 이 사람들에 대하여서 모른 척하고 무책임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제자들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열심으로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이 지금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그동안 지금 다 해가지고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안 되니까 손 놓고 있어요, 제자들이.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지금 크게 꾸짖고 계십니다. 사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겠냐? 얼마나 더 너희를 참고 기다려줘야 되겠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곧 예수님이 떠나실 거잖아요. 이 제자들은 아직 모르지만 예수님이 그런 얘기들을 지금 했지만 제자들은 사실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안 받아들이고 싶어요. 설령 알아도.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떠날 때가 가까워 오신 걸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안 계실 때 그 제자들의 모습을 지금 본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우신 거죠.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함께 있고 언제까지 기다리고 참아줘야 하는가. 자, 그런데 이 제자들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좀 뭔가 안쓰럽지 않습니까? 고쳐달라고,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찾아왔는데 그걸 외면하지 않고 그래도 책임감을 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무용지물이에요. 아무것도 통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제자들 마음이 허탈합니다. 안쓰럽지 않아요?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안쓰러움도 있지만 그 어려움과 귀신에 붙잡혀가지고 고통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을 눈앞에 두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지금 교회의 모습과 중첩이 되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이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그, 그 악한 영이 끄는 대로 제정신이 아닌 그런 상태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된 아기가 중고 사이트에 올라오고 순간 화를 참지 못해서 육십칠 년간 함께 산 아내를 폭력을 행사해서 죽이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음모라고 죽어도 마스크는 안 쓰겠다고 그렇게 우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물에도 뛰어들고 불에도 던져지고 하면서 몸을 상하고 서로를 아프게 하는 이 악한 영에 사로잡힌 세상 속에서 아파하는 사람들을 보고 지금 교회가 뒷짐지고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런데 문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백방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걸 모든 것을 다 해서 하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교회에 치유의 능력이 없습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치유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유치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암을 치료하는 것, 소화불량을 치료하고, 심장병 고치고, 어디가 아픈 거 그거 치료하는 그것을 치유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치유의 능력입니까? 물론 다 이것들이 다 기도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의 치유가 임할 부분이긴 하지만 이것들은요, 사실 병원 도움 받으면 돼요. 더 근본적인 치유, 더 근본적인 회복이 사실은 필요한 거지요. 이번 구월에, 지난달이에요. 각 교단마다 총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우리 예장 통합 측, 우리는 구월 둘째 주일이 예, 총회 주간이에요. 총회를 했습니다. 그 총회에 각 교단별 총회를 통해서 이천십구 년도 작년에 그 교회 현황이 보고가 돼요. 그리고 그게 취합이 되는데 주요한 여섯 개 교단, 그러니까 가장 큰 교단들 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전통이 깊은 여섯 개 교단을 조사를 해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장, 그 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도 교인 수가 십칠만 명이 줄었습니다. 십칠만 명. 어떤 숫자입니까? 이십칠, 십칠만 명이. 천 명 출석하는 교회가 백칠십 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백 명 교인이 출석하는 교회 천칠백 개가 없어진 겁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예? 이 통계를 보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교인 수가, 한국교회 교인 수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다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그때가 정점이었어요. 쭉 대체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이천십일 년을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을 보니까 얼마가 줄었냐면 백삼십구만 명이 교회에서 나가셨어요. 교회를 떠났습니다. 이것이 작년 교세를 반영한 통계예요. 백삼십구만 명이니까 백 명 교회로 따지면 만 삼천구백 개예요, 교회가. 예? 우리 교회보다 큰 교회들이요, 만 삼천구백 개. 거의 그러니까 우리 교회만한 교회는 한 이만 개쯤 없어진 거예요. 그 몇 년 사이에. 그런데 이게 작년 교세를 바탕으로 한 거니까 사실 올해 이 코로나 사-, 상황이 반영된다면 내년에 어떤 수-, 예, 수치가 나올지 두렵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사람들이 살기 편해서 그렇습니까? 교회가 전도를 안 해서 그래요? 교회는 예전보다 더 열심히 전도하고요. 옛날보다 훨씬 더 목회가 조직적이 되었고요. 더 세련되어졌습니다. 예배, 예배 환경도 훨씬 더 좋아졌고요. 제자 훈련 안 하는 교회가 없습니다. 재정 규모도 훨씬 더 커졌고 교역자들은 차고 넘쳐서 임지를 구하, 구하지 못해서 지금 목회를 못하고 다른 일을 하는 목회자들이 수두룩해요. 그런데 그런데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등을 돌리며 떠나겠습니까? 악한 영에 사로잡혀 괴로워하는 아들을 데리고 온 그런 아버지처럼 기대를 가지고 교회를 찾아왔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교회를 보고 실망하여 떠난 것은 아닙니까? 자, 오늘 말씀에 잘 보면 제자들은 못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하셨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그 아들을 온전하게 하고 슬퍼하면서 절망하던 이 아버지를 위로하고 세웠습니다. 예수님과 이 제자들의 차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지금 교회잖아요, 나중에. 예수님과 교회된 우리의 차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차이가 어디에서 오냐? 차이는 믿음에서 옵니다. 우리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차이는 믿음에서 온다. 믿음이 차이다. 사실 제자들은 전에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있는 구 장 맨 처음 한번 보세요. 구 장 일 절. 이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동네로 보내요. 전도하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러 보냅니다. 그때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에요. 자, 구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아멘. 뭐라고 돼 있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제어하는 그런 능력, 병을 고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다가 예, 돌아왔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육 절 끝에 보시면 제자들이 가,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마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 보면 귀신을 쫓아낸 얘기들이 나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그대로 제자들이 행했었어요. 이미 귀신 쫓아내 본 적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왜 이번에는 안 됐을까요? 그때는 됐는데. 흉내 내기로는요, 차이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했을 것입니다. 전에 자기들이 했던 것처럼 다시 또 했을 거예요. 귀신에게 목소리도 아주 굵게, 야 사탄아! 예. 아주 뭐 크게 권위 있게 그렇게 명령했을 거예요. 붙잡고 손, 손을 붙잡고 기도도 했을 것이고요. 또 손을 얹어가지고도 예, 어떻게든지 그를 고쳐보려고 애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 됐어요. 그 차이가 뭐예요? 믿음입니다. 믿음. 예수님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던 이 사람들, 이 제자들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차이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세요. 사십일 절 말씀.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사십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그게 문제였다. 믿음이 없는 게. 믿음이 없어서 패역한 거예요. 요즘 일반인들은 진짜와 짝퉁을 구분하기가 거의 힘듭니다. 이제는 허접하게 만들지 않아요, 짝퉁이. 실력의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이번 시월 초에도요, 짝퉁 명품을 삼백억 가까이나 유통시킨 남매, 삼십 대 남매예요. 이 사람들이 붙잡혔습니다. 그런데 어, 내용을 보니까 어마어마해요. 저는 그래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 하는 그런 명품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가방 하나가 억이 넘어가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원래, 원래 명품도 일억이 넘어가니까 이 짝퉁도 얼마냐면 가격이 천백만 원이에요. 짝퉁 가격이 천, 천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냥 막, 막, 막 만들지 않습니다. 이것도 선주문 후제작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누가 만들어요? 이태리에서 그 명품을 직접 만들던 사람을 채용해가지고 만들어요. 그런데 이것은, 그래서 이것이 이 물건이요, 진짜하고 전문가도 놓고 봤을 때 구분하기 어려운 거죠. 예? 진짜하고 품질에 있어서는 전혀 차이를 못 느끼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짝퉁인 거예요. 왜요? 가짜 브랜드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도 흉내낸 거죠, 분명히. 하지만 이것은 가짜입니다. 짝퉁인 거예요. 그래서 짝퉁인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기도도 예배도 봉사도 다 세련되고 옛날보다 뭔가 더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가짜 브랜드를 달고 있어요. 성도의 브랜드가 뭡니까? 성도의 브랜드가 믿음입니다. 믿음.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 의인은 뭘로 산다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구원을 뭘로 받아요? 믿음으로 받는 거잖아요. 성도의 브랜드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가짜입니다. 가짜 믿음을 달고 있어요. 모양은 똑같고 흉내도 비슷한데, 그런데 믿음이 가짜니 그가 통째로 가짜인 거예요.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 뭐 때문에요? 짝퉁 믿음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걸어는 놨는데, 십자가는 걸어는 놨는데 희생이 없어요. 노래는 부르는데 찬송이 없습니다. 욕망의 추구를 위하여 그것 때문에 간절히 구하는데 하나님과 연결되는 기도는 없어요. 밥은 먹었는데, 우리 교회에서 밥 먹는 거 중요하게 생각했잖아요. 그리고 식당을 뭐라고 이름 불러요 보통? 친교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밥하면서 싸워. 예?
밥은 먹는데 친교가 없어요. 설교는 있는데 실천하는 순종이 없습니다. 그러니 가짜 믿음인 거죠. 브랜드가 가짜예요. 한마디로 믿음이 없어서 신앙생활의 그런 열심이나 기술적인 완성도는 높은 것 같은데 삶이 치유되고 변화되는 믿음의 능력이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사람들이 그걸 알아버렸습니다. 교회에 사랑이 없다는 것을, 교인들이 정직하지 않다는 것을, 교회에 와봤더니 교회와, 교회, 교회가 더 자리다툼하고 있다는 것을 봐, 봤어요. 목회지를 무슨 기업의 부를 물려주듯이 목회지를 세습하고 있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모양만 신앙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교회를 떠납니다. 차이는 어디에서 와요? 믿음에서 옵니다. 진짜 믿음 갖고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차이는 기도에서 옵니다. 같이 또 한번 해봅시다. 차이는 기도에서 온다. 기도가 바로 그 차이를 만듭니다. 마가복음 구 장 똑같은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 장면 끝에 제자들이 물어요. 궁금했죠, 자기들도. 아니, 자기들은 별걸 다 해봤는데, 그리고 전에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왜 지금은 안 돼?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또 단번에 되시네. 예수님, 왜 우리는 못했지요? 그 차이가 무엇이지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쉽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종류 뭐예요? 이런 마귀, 이런 귀신의 이런 종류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으로 나갈 수가 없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연결입니다. 지금 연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그러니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하지 않고 있어, 있으니 지금 끊어진 거잖아요. 전기도 안 끊고 안 꽂아놓고 마이크 안 나온다고. 왜 마이크 안 나오지? 이게 아무리 비싼 마이크여도 전기 안 꽂으면 이게 아무 소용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으로 해서 하나님이 바로 그 사역의 중심이 되셔야 하는데 자기를 의지하고 옛날 해봤으니까 자기 힘으로 자기가 이 일의 중심이 되어서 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사실 잘 됐으면 오히려 이 제자들에게 화가 되는 것입니다. 안 돼야 되, 되는 거예요. 당연히 안 돼야 돼요. 그래 그것이 제자들을 위한 거죠. 잘 됐으면 어떻게 돼요? 교만하죠. 하나님 없이도 됐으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이제 자만하죠. 나중에는 자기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할 것 아니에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안 되기를 잘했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기도합니까? 오늘 예수님이 귀신을 지금 내쫓았는데, 그리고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정말 기도하시는 분 아니었어요? 오늘 장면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돼요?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실 때부터 시작됩니다. 내려오셨으면 올라가셨을 거 아니에요? 자, 올라가신 장면이 있어요. 그 올라가신 그 산을 지금 우리가 사실 변화산 이렇게 별명 붙여서 얘기해요. 그런데 그 산에 올라가신 이유 앞으로 보십시오. 구 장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구 장 이십팔 절. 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뭐라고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러 오신, 올라가신 거예요. 지금 기도하시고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냥 쫓겨나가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그런데 우리는 과연 기도합니까? 이 마귀가 득실거리는 이 세상 속에 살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막 자행되는 귀신 들린 아, 아이를, 아이를 눈앞에 보고 있는 것처럼 그런 일들을 매일매일 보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과연 기도하고 있냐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새벽에 오셔서 기도하십시다. 당부했어요. 예, 힘들어요, 사실. 어떤 때는 그 삶의 리듬이 그것 때문에 좀 쉽지 않아요. 나는 좀 늦게 자는 스타일인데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정한 시간에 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면 오시면 좋겠어요. 제가 몇 날도 얘기 안 해요. 하루만 오시면 돼, 하루. 기도하지 않으면 성도의 삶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을 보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집에서 정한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출근해서도 기도하시고 일을 시작하실 때도 일을 마칠 때도 기도하시기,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시고 그렇게 기도의 습관을 우리가 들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도 딱 기도 습관 드는 게 하나 있죠. 언제요? 밥 먹을 때 <laughs> 자동적으로 눈이 감겨지죠. 물론 거기에 마음을 담아야 되죠. 감사의 마음을 담고 정말 내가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는 거 이게 하나님이 주신 만나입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되죠. 그런데 그런 습관 더불어서 마음도 담고 또 마음이 담겨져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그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그렇게 기도가 잘 안 돼요. 그런 습관, 기도하는 습관을 우리가 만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으니까요. 사실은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았고 기도하지 않으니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자, 제자들이요, 오늘 기도하지 않아서 이런 일을 행할 수 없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 속에서 지금 제자들이 사실은 엄청나게 바빠요. 지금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아까 그 아빠처럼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고쳐달라고 이 아빠, 아버지만 그랬겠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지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산 아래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자들을 지금 들들 볶고 있는 거죠.
엄청 바쁩니다. 나중에 어떤 대목에서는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따로 가서 좀 쉬어, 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대목도 있어요. 바쁜 일 그 속에 파묻혀서 이 제자들이 그런데 기도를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일, 충분히 했었던 일, 그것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가 차이를 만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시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차이는 목적에서 나옵니다. 목적이 차이를 만들어요. 목적이 어떤 건지에 따라서 차이가 나요. 아마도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귀신 내어 쫓아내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다른 것도 쫓아내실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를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런 기대를 했을 것 같아요. 뭐냐면요, 지금 이 팔레스타인 땅에 이 마귀 같은 놈들이 있어요. 자기들은 지금 땅을 빼앗겼습니다. 누가 와 있어요? 로마 군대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땅에서 로마의 군대도 귀신을 몰아내신 것처럼 몰아내 주실 거야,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잔뜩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자기들이 원하는 왕, 그 메시아로 세우기 위하여서 지금 막 왕으로 세우려고 그래요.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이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니까 야, 먹고 살리, 살기, 사, 사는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저기 있구나, 왕으로 세우려고 막 사람들이 쫓아다녔다 돼 있어요. 예수님이 그걸 피했습니다. 자, 사람들의 기대는 저분이 왕이 되셔야 돼, 이러고 있는데 정작 예수님은 이 다음 행보가 어떨 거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삼 절 이후에 보시면 사람들이 지금 귀신 쫓아낸 이 일을 보고 다들 놀랍게 여기고 있는 그 중에 제자들에게 야, 귀담아 잘 들어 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기가 곧 잡히게 될 것이다. 마가복음에 보면 잡혀서 죽게 될 것이다. 나아가서 부활까지 말씀하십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 잡히고 죽고 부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귀신이 쫓겨나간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단순히 기적을 행하는 미라클 메이커, 기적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진짜로 우리가 진짜 놀랄 것은 귀신이 쫓겨나갔다라고 하는 이 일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실 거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바로 그 사실이 바로 놀랄 일입니다. 예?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죽으시는 거예요. 그 구원 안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구원의 목적을 잃어버렸으면요, 설령 귀신을 쫓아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무당도 귀신 쫓아내잖아요. 무당 귀신 쫓아냅니다. 예?
예수님 보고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도 무당처럼 귀신 쫓아내는구나 그랬어요. 네가 귀신 대왕이구나 그런 거죠. 그걸 뭐라고 표현해 돼 있습니까? 바알세불 이렇게 돼 있죠. 네가 귀신의 왕이니까 짠챙이 귀신들, 저 쫄병 귀신들이 왕이 얘기하니까 야 너 나가 하니까 지금 나갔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막 따지잖아요. 그건 뭐예요? 십자가 없이 목적이 틀렸는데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거죠. 귀신을 쫓아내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것. 그 예수님의 사역이 뭐였습니까? 바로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생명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통째로 가져오는 것이었어요. 지금 교회가 더 근본적인 구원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또 그 구원의 사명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는 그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교회가 사회로부터 개혁의 대상이야, 개혁교회를 지금 향해서 <laughs> 개혁의 대상이야, 그렇게 오히려 얘기를 듣는 시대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오백삼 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회개하여서 바른 믿음으로 설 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자기 희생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주신 원래의 목적, 이 구원의 사명, 하나님 나라의 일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시는 우리 원주 함께하는 교회 모든 가족들, 우리의 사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